제주형 행정체제 마련을 위한 공론화가 진행되면서 앞서 도민경청회가 열렸었죠. 오늘은 전문가들의 의견을 듣기 위한 첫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어떤 논의가 오갔는지 김가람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천육 년 특별자치도 출범으로 기초단체가 사라지고 이른바 단층제로 전환한 제주도. 행정체제 개편 용역진은 이 같은 단층제로 주민 참여성이 낮아진 데다 국가 지원도 적어졌다고 평가했습니다. 이 같은 성과 분석에 더해 시민사회에서는 난개발도 불러왔다고 지적했습니다.
이 단일 계층 체제가 개발 사업을 활성화하기 위한 방안이 아니었나라는 여전히 의구심을 갖고 있고요. 실제로 법률에 보시면 국제자유도시를 완성하기 위한
도의회에선 절차적 투명성과 도민 공감대를 바탕으로 한 합의된 의견을 강조했습니다.
결과에 대해서 아, 주민투표를 통해 어, 찬성 여론이 절대적으로 확보되어야만 행안부를 설득할 수 있지 않을까.
기초단체가 부활해도 일반 시군보다 권한이 적은 자치구의 위상을 부여하면 광역단체와의 대립을 해소할 수 있다는 의견과 함께
제주도라는 이 아이덴티티 그리고 일체성은 유지하되 시민의 참여성을 어, 그 보호하는 것은 필요하다.
자치 분권과 균형 발전이라는 거시적인 측면에서 행정체제 개편을 논의해야 한다는 제언도 나왔습니다.
헌법 개정을 해야면 좋겠는데 만약에 이게 쉽지 않다면 최소한도 특별자치도법, 제주특별자치도법 내에서만이라도 제주도민들이 숙의해서 결정하는 폭을 넓혀주는.
한편 현행 특별자치도의 성과를 분석한 일 차 연구 공론화는 다음 주말 열릴 도민참여단 숙의토론회로 마무리되며 행정체제 모형안을 설계하는 이 차 연구 공론화는 칠월부터 다시 이어질 예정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가람입니다.